중학교 1학년, 자, 우리 정수와 유리수 계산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자. 자, 우리가 덧셈 뺄셈을 할 때, 자, 덧셈에서는 그냥 우리가 두 수 또는 여러 숫자에서 부호가 같은지 다른지를 보고 절대값의 합이나 또는 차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었단 말이야, 그치? 자, 그런데 뺄셈에서는 뺄셈은 그냥 해줄 수가 없고 뺄셈 기호를 덧셈 기호로 만들어줘야 된다 그랬지, 그치? 자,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2, 이 뺄셈 기호를 덧셈으로 바꿔주고, 그러면 바꿔주는 대신 조건이 있는데 뒤에 따라오는 부호를 바꿔주는 거야. 자, 그럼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고 플러스는 마이너스가 되겠지, 그치? 그래서 플러스 2분의 3. 자, 덧셈이니까 얘는 그냥 안 바꿔도 괜찮겠지, 그치? 자, 요렇게. 그렇게 하고 났더니, 자, 분수잖아, 그치? 그럼 분수는 뭐 해줘야 돼? 통분해줘야 되겠지, 그치? 자, 그래서 통분을 해주면 마이너스, 자, 6으로 하면 되겠지? 6분의 4 더하기 플러스 6분의 9 더하기 마이너스 6분의 2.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앞에부터 차례차례 그냥 하자. 부호가 다르니까 빼주고 큰 쪽 부호 붙여주는 거지, 그치? 그래서 6분의 5 그리고 플러스, 자, 부호가 또 다르기 때문에 빼주고 큰 쪽 부호를 따라가면 6분의 5에서 6분의 1을 빼니까 6분의 3 그리고 플러스를 붙여주면 되겠지? 자, 그런데 약분이 되니까 답은 2분의 1이라고 쓰면 되겠다, 그치? 자, 답은 2분의 1.